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계적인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을 유로 챔피언 리그 4강까지 올려놓고 러시아 월드컵에서 독일 축구를 침몰시킵니다. 네, 역사를 바꾸고 있습니다. 네, 세계적인 손흥민 선수는, 네, 세계적인 손흥민이 그 월드컵에서 독일 축구를 침몰시키는 거 한번 보세요. 네, 아주 상당히 빠릅니다. 예. 골키퍼도 없는데 가서 네, 골 잡아냈습니다. 상당히 빠릅니다. 예. 네, 아주 멋집니다. 예. 네, 손흥민 선수 진짜 멋진 모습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축구 역사를 새로쓰고있습니다. 네. 첼시전에서 수비수 5명, 6명을 지키면서 골키퍼까지 완벽하게 지키면서 쑥 골을 하는 거 보세요. 네. 아주 예, 멋집니다. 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로 진짜 속이 뻥 뚫리는 소식이네요. 네, 챔피언스리그 8강 2차전 원정 경기에서 토트넘과 맨시티, 네, 3대4로 졌지만은 1차전에서 1대0으로 승리했죠. 원정 경기 다득점 룰에 따라 토트넘이 4강에 올라가게 되는데, 여기서 최고 승리자는 우리 소니죠. 소니하고 포체티노 감독, 예, 아주 멋지죠. 예, 요란테 한 골, 손흥민 두 골, 예, 원정 경기에서 손흥민 두 골, 아주 빛나는 그런 대활약이죠. 그래서 맨체스티가 상당히 강한 팀인데도 토트넘이 4강 이기고 4강에 올라감으로써 앞으로.